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도서관이나 스포츠센터 등 시설 대부분이 무기한 문을 닫거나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성남시는 유월 십오일부터 평생학습과 관련한 쉰아홉 개 모든 강좌를 온라인으로 개설해 운영합니다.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중에서 최초인데요. 배움과 채움 성남시 제일 기 장단기 평생학습 강좌를 감염병 사태 종료 시점까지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작업 깨끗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강사가 사전 녹화한 수업 동영상을 강의 시간에 맞춰 밴드에 올리거나 실시간 동영상 수업을 생중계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뒤로 밀어서 붓을 발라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열어서 자, 얘를 당기듯이 까지 꼼꼼하게 바른 다음에 붓은
학습자는 강의 시간에 맞춰서 온라인으로 강의를 듣고 강사와 뭐 질문, 답변을 하는 형식으로 수업에 참여하면 됩니다.
충분히 해서 자, 끌어당기듯이. 자, 코로나십구로 잠시 중단되었던 강의를 이렇게 비대면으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동영상 강의의 장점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몇 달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강사들도, 배움이 갑자기 멈춰버려서 아쉬웠던 시민들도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일 센티미터 받고 되돌아받기를 누르고 되돌아받기를 하신 다음에 그래서 연습할 선을 대고서
단기 강좌는 홈패션, 바리스타 자격증, 한식조리기능사, 유튜브 일 인 방송 등 마흔네 개 과목으로 십이 주간 운영하고요.
그리고 직선은 발을 세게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장기 강좌는 홈베이커리, 미용 기능사, 양식조리기능사, 공인중개사 등 열다섯 개 과목으로 이십 주간 운영합니다.
하는 연습도.
코로나십구로 포기해야 할 것도 많은데요. 온라인을 활용해 배움을 이어나가는 시민들의 모습이야말로 슬기로운 방콕 생활이 아닌가 싶습니다.